트럼프가 이 피스메이커란 말은 취임사에서 했습니다. 취임사의 마지막 결론에 나는 제2기 대통령 피스메이커가 되겠다. 근데 이 피스메이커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람이 평화로운 사람이라서 자기 가치가 평화가 자기의 꿈이 아니라 자기만이 할 수 있는 것이 피스메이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쓰는 관심 받기 좋아하는 땡땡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못하는 것을 자기가 함으로써 자기를 과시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페이스메이커가 나오는 거죠.
예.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평화로운 사람이라서 잘하리라고 전부 믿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을 통해서 북한의 문을 열고 유일한 긍정성을 끌어내되 그것이 우리한테 필요한 것을 끌어내는 페이스메이커를 해야 된다는 뜻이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쭈쭈쭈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그거와 플러스해서 이제 남북 관계를 발전시켜서 남북 관계의 발전으로 북미 관계를 돕거나 견인하는 그런
<laughs>
예.
역할을 김대중 대통령 때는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북미 정상회담으로 가는 길을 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다 닫혀 있습니다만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6년 전 2019년 1월 1일 그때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어떠한 대가 없이 금강산과 개성을 열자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그것을 받아서 남북관계를 치고 나갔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노이가 달라졌을 겁니다.
예, 예.
남북관계가 발전됨으로써 북미 관계를 돕고 견인하는 그런 그 철호의 기회를 놓쳤던 것이, 왜냐하면 그때 이른바 워킹 그룹이라고 해서 발목이 잡힌 거거든요.
예. 예.
남북관계는 북미보다 한 발짝 뒤에 가야 된다. 지금도 그런 기류가 있긴 합니다만, 그러나 페이스메이커라는 건 남북관계를 일단은 정상화시킬 때 우리의 역할이 생깁니다.
예.
단적으로 제가 2005년 6.15에 가서 김정일 위원장과 대통령 특사로서 5시간 동안 대화하고, 그리고 핵포기, 그때는 김정일 위원장이 핵포기의 전략적 결단을 했을 때입니다.
예, 예.
그러고 돌아왔을 때 미국의 대접이 달랐습니다. 남북이 물꼬가 터지고 남북이 신뢰가 생기면 미국이 우리를 한반도 문제 당사자로 대우합니다. 그러나 남북이 끊어져 있으면 우리를 상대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예.
그런 점에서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은 하루빨리 남북 관계를 정상화하는 것, 대화의 물꼬를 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페이스메이커 아직도 좀 이해가 잘 안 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해는 뭐 다 됐습니다. 사실 아까 우쭈쭈 때문에 다.
그렇죠.